지금은 반려식물 시대! 특별한 식물이 있다는 한 농원에 찾아가 봤는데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이 식물들. 이게 나무라고요?
그래서 일반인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품종 위주로 미니 분재를 많이 연구를 하고, 뭐 거실, 그 다음에 뭐 책상,
식물의 진심인 오늘의 주인공.
식물을 사랑하고 또 잘 관리해주는 좋은 뜻으로는 식물집사라는 식물집사 자운 정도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laughs>
식물 is my life. 반려식물의 집사 강주환 씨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경기도 고양시. 이른 아침 출근하자마자 밤새 목말랐을 식물들에게 물부터 준다는 주환 씨. 물 주는 폼에서 고수의 향기가 나는데요. 지금까지 식물만 키우신 건가요?
아니요, 저는 이제 원래는 샐러리맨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대학 졸업하고 바로 이제 직장 들어가서 직장 생활 정말 열심히 했죠. 직장 생활 열심히 했는데 제가 자라던 환경이 시골이다 보니까 이 나무에 대한 또 전원에 대한 향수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나이도 조금 어느 정도 들다 보니까 그런 느낌들이 더 많이 들어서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더 늦기 전에 마음속 깊이 숨겨두었던 꿈을 찾아 나선 주환 씨. 그야말로 맨땅에 헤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분재라는 것도 몰랐고 뭐 관엽, 다육이, 뭐 선인장 여러 가지를 키워봤는데 어느 순간 그 분재원을 우연찮게 들어가게 됐는데 그 작품들이 너무 멋있고 사람의 손에 그게 의해서 그렇게 멋진 작품으로 태어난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한번 이걸 한번 체계적으로 제대로 해보고 싶다.
정말 제대로 시작한 주환 씨. 중국에서 데려온 아기 감나무를 이렇게 멋지게 키워냈답니다. 하지만 호기롭게 시작한 분재일도 처음부터 쉽진 않았다는데요.
제가 여태까지 좋아만, 사실은 이제 좋아만 해서 하다 보니까 솔직히 그 돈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취미로 하던 업으로 하던 뭔가 생계를 이어나가고 어떤 그 자금 흐름이 좀 돼야 더 즐기고 할 수 있는데 여태까지는 그런 게 안 됐는데
그래도 작품을 만들며 오랜 시간 버텼다는 주환 씨. 그때 만들었던 초기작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다는데요. 이 식물의 이름은 소사나무. 나무 기둥뿐이었던 소사나무를 13년간 정성을 다해 키워내 아름다운 작품으로 탄생시켰답니다.
이 14년의 세월 동안 제가 정말 아, 나무가 이런 거구나, 나무의 생리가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나무를 어떻게 잘 또 이렇게 supporting을 해줘야 잘 크는구나라는 그런 느낌까지도 다 받은 나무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가치를 떠나서 이제 저랑 같이 그 평생을 살아야 될 반려식물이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
식물을 키우며 느꼈던 즐거움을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주환 씨는 2008년부터 클래스를 열었다는데요. 오늘은 어떤 수업인가요?
나무를 예쁘게 오래 보려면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분재 수종은 아니지만 분재처럼 그 철사걸이를 통해서 예쁜 수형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지금 볼 때 조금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고요.
오늘은 나무줄기에 철사를 감아 철사곡을 넣는 수업인데요.
철사걸이는 이 주행 두께의 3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의 철사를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철사로 굴곡을 만들어주면 세월의 흔적이 느껴져 더 아름답게 보인다고 하네요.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운 대로 잘 따라하는 수강생들. 수강생들이 평소에 느낀 식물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곡을 똑같이 놓는다고 하더라도 그 나무의 모양과 이 길이에 따라 그 또 화분에 따라서 그때그때 또 똑같은 걸 한다고 해도 모양이 다 달라서 그게 더 매력 있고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식물을 되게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 이렇게 지나가다가 그냥 오며 가며 좀 웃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 좀 예뻐서 그래서 힐링이 되는 게 있습니다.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게 또 반려식물 같은데요.
처음 하시는 것 치고는 상당히들
그 즐거움과 힐링을 느끼고 싶어 이 회사의 마케팅 담당 직원도 클래스를 신청했답니다.
마케팅만 하시다 보니까 식물 철사걸이는 굉장히 왕초 보시네요. 보니까 45도로 감으라겠는데 지금 75도로 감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니, 오늘 좀 긴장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예. 원래는 제가 손재주가 있는 편인데 이게 긴장하다 보니까 카메라 앞에 좀 울렁증이 조금 있어갖고. 예.
철사걸이가 처음이라서 그렇지 그 서단계 상년이면 풍어를 놓는다고 옆에서 보는 풍어리 그때 분갈이라든지 그런 거는 뭐 전문가 못지않게 기본적인 거는 되게 잘하세요.
수강생들이 식물 수업을 듣고 있다.
수업이 끝난 오후, 이제 주한 씨의 힐링 타임! 틈틈이 작품을 만들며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다는 주한 씨. 앞으로의 바람은 무엇일까요?
제가 진짜 꿈꿔왔던 그 최고점의 어떤 그런 식물 업계에서 최고의 작품을 한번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들도 지금은 이제 좀 준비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물을 주면 언젠가 꽃이 피어나는 나무들처럼 매일 꿈을 향해 달려가면 언젠가 아름다운 삶이 피어나지 않을까요? 식물집사 주한 씨, 파이팅이에요!